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지금 이 아이를 바닥에 쏟아 볼게요. 보시겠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분에 새 뿌리가 나오잖아요. 갈 곳이 없어요. 이제 처음에 심을 때도 조금 당겨서 심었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 분은 넓이가 깊이보다는 갈 데가 없어요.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뿌리가 이거 앞에 새로 진행하는 총만 뿌리가 돌았지 얘들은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걸 그대로 분에 빼서 그대로 넣는 경우가 많는데 그렇게 하면 분이 뿌리가 돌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제 또 안에는 수태가 그대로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눕혀놓고 요거를 한번 털어볼게요. 물을 이렇게 묻혀야 이게 터는 쉽게 말하면 잘 풀리는데 이렇게 일단은 뺐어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찬타분 선라이즈 아시죠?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아까 한번 빼놓았어요. 근데 보면은 수태가 이렇고, 예, 분에 따라서 분의 모양대로 이게 돌았어요. 그죠? 뿌리가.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뜯으실 때 이렇게 뜯지 마시고 물에다 푹 담그었다가 뜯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워낙 이렇게 눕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져 있던 아이를 누워있는 거를 제가 지주를 다 세운 거 아시죠? 이렇게 꽃은 제법 봤으니까 꽃이 너무 예쁘죠? 찬타분 선라이즈가 덴드로비움 찬타분 선라이즈. 그래도 너무 예뻐서 요 두 <laughs> 개는 남겨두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물에 담가서 한번 씻어 올게요. 네, 이 아이도 같이 해서 씻어 볼게요. 이게 밑에 쓰레기통인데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그 분 있는 그대로 다시 옮겨버리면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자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뿌리가 돌기 시작을 해요. 새 그 촉에서. 그런데 이제 저는 이거를 몇 번 제가 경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두었다가 보세요. 얘도 조금 두어서 제가 아까 손으로 손댄 다음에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요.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그러면 요 맨 처음에 여기도 수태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예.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반드시 전에 있었던 분은 털어서 수태든 뭐든 털어서 새로 내가 식재를 해야 된다고, 바크를 하든 뭐를 하든 그대로 옮기는 것은 그 아이들이 분이 돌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네, 안 보이셨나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안에는 수태가 들어있고요. 밖에는 박해가 들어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식재를 정확하게 이렇게 그거 하시면 꼭 분을 터시는 게 맞다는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여기도 지금 촉이 나와서 지금 조심스러운데 요거 보세요. 요거 촉이에요. 그죠? 요 아이가 조금 썩었죠? 그 안에서 뿌리는 나고 이 아이는 썩었고. 그래서 일단은 이 아이들은 조금 잘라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뿌리가. 네, 이렇게 가요. 그래서 이렇게 주고요. 지금 여기에는 어머야, 물에 닿았어요. 이렇게 액비와, 그 뿌리 활착제와 그 다음에 EM을 넣었어요. 요렇게 사이사이를 조금씩 넣어서 이렇게 벌려주기도 해요. 워낙 한 분에서 너무 수태 자체가 자기 몸인 양, 자기 뿌리인 양 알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거를 터는 후크가 있어요. 그런데 요 사이사이 이렇게 잘 넣어서 머리 가르마 우리가 할 때 하듯이 네, 이렇게 자, 인간이 하면 요 사이에 보세요. 이렇게 쏙쏙 들어가요. 벌어진 다음에는. 그러니까 덴드로비움 뿌리는 조금, 예, 괜찮아요. 이렇게, 아니, 모든 것은 조심스러워야 돼요. 제가 지금 이거를, 신화, 아이고, 꽃도 그렇고요. 꽃은 어차피 다 봤으면 자르면 돼. 신화도 너무 물러요. 그래서 신화는 정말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분갈이가 좀 늦었거든요. 꽃이 달려 있었고, 그래서 꽃을 조금 덜 보고 했어야 되는데, 네. 이 아이도 역시 수태 반, 바크 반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두면 전혀 새로운 식재에 이 아이들이 뿌리가 돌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가를 때 여러분 분갈이 할 때 정말 A4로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다루어서 한 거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져오면 분갈이 하실 때 그냥 그대로 옮기시잖아요. 그러면 살아는 있으나 얘들이, 예, 뿌리가 전혀 돌지 않아. 이 정도 됐으면 뿌리가 나서 확 돌아야 되는데 돌지를 않았어요. 예. 여기 또 가위가 없네. 어차피 이 아이들은 뿌리가 죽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잘라주셔도 무관합니다. 예. 이거를 씻는 과정에서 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졌어요. 두 개를 합식을 한 건지 아니면 여기가 이제 좀 썩고 이렇게 되면서 분숙이 된 건지 이렇게 있더니 떨어졌어요.
네, 여기가 너무 썩어서 이거를 제가 그러니까 이 아이가 제대로 펼쳐지지 않고 이렇게 구부러져서 올라왔거든요. 예, 발육이 제대로 안 됐다는 건데, 그죠? 이런 경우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나마 이게 펼쳐주어서 제가 이제 손으로 억지로 펼쳐주어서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씻어주고요. 예. 다시 저는 또 일하러 들어갑니다. 한 시간이 번개처럼 지나가요. 네, 거미날, 저 이렇게 수태 감아서 저면급수 해줬고요. 앙팡, 다 보내고 남은 호야 이렇게 한번 해보았고요. 네. 오, 참기름병도 있고 들기름병도 있고, 예, 예. 블랙잭, 앙팡, 예. <laughs> 브라보스타.